저분은 장갑을 또 한손 만드셨어. 오 대 일이죠.
됐다. 아, 잘렸다. 와이. 아, 제, 여기 재미없게. 아. 나이스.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마무리! 네, 가운데! 가운데! 오이!
오!
와, 저기서 때려. 올라가줘야 돼, 더, 더 위로. 아, nice!
와우!
아, nice.
봐봐.
아,
와우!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에프씨 옥수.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F C Oksu.
아, 좋아. 와. 성원, 성원, 성원 가야지.
아, 압박 센데? 구패.
헤이, 터치! 헤이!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쉽게 나와? 패스. 형! 이거 수비해주면 돼, 수비해주면 돼, 형. 오이! 투턴, 지금 형. 상훈이 nice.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야, 한번 보여줘, 슛! 대호 형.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 뭐하냐 진짜.
오케이, 이거 찍고 있다. 와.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와.
에프씨 옥수.
It's the last play of the
와.
올라, 올라, 올라. 야, 나 한 번만 해.
어허!
어, 웅비야, 아, 웅비란다. 아, 롱다리 형님 슈팅 정확도 너무.
뛰어가요, 뛰어.
어, 나이스다. 어이. 아, 조금 늦다. 어, 나이스. 오히려 잘 됐다. 어이. Nice. 아, nice 영화. 아, 때리지.
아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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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면 바로 골이다. 넘어가면 골이다. 넘어가면 골이야.
어.
에?
Nice. 어려워. 아, nice.
아, 이승만 하자.
삼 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Three minutes to go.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아, 까비. 어.
어, 어떻게 두 개나 넣었대, 근데?
수비 아무도 안 해.
다 지쳤어. 오.
Nice.
와, 성훈이 형 nice 패스.
아, 패스 좋고.
좋다.
아, 좋고.
아,
아.
아, 제어 안 좋고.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농락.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한 번 더 농락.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와.
마지막 공격입니다.
와, 잘.
Nice.
야! 준식이 형! 까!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It's the last play of the match until the ball goes out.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
맞은 서러움이 많잖아.
네, 아, 아니, 웬만하면 저기 하겠는데, 아, 서러워서 못하겠어.
아, 옛날에 한번 이 파전 했을 때 맞아봐가지고. 아, 그때 아프더라.
그니까요.
한 경, 한 경기 쉬고 한 경기 뛰고.
그니까요. 오! 야, 꺾였어, 꺾였어. 걸어 잠궈.
아.
야!
좋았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이게 나 이게 최선이야. 이게 잘했어.
아, 너무 길어, 저 사람.
그니까.
아이고.
이거 넣었다. 우와. 그래도 준식이가
천천히 해도 돼.
이거 있으니까.
마무리.
아씨. 노리고 찼는데.
아, 정규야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오.
대형도 안 줘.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야, 또 저걸, 또 저걸 넣는다.
와.
진짜, 와, 너무하네.
영양 가져. 꺾어, 꺾어, 꺾어.
보고, 보고.
마무리.
이 대 이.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삼 분 남았습니다.
Three minutes to go.
아. 와. 와. 헤이. 아, 씨발. 진짜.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
아, 그냥 nice.
일 대 영 아니에요? 일 대 영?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명재 올려. Nice. 오이. 아, nice 수비. 명재 올려야 돼. 오. 아. 반대 있다, 반대 있다. 아. 아, 씨. 아, 존나 어지럽다, 민성아.
다음 판 뛰시면 뛰시겠어요?
못 뛰겠는데? 아니, 탈진 올 것 같아.
폭염이라고 그런가?
아, 웅비 정수리 머리 날리면서 했는데, 씨. 빨리.
아.
하도 난세야 돼서 팔이 너무, 발이 너무 아프네.
어, 어 너무 힘들다. 여기 있어요, 여기.
야.
다 준식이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물 많이 들고 와야 되는데. 갑자기 잘했어. 야, 민성이가 뭐야?